진태TV 지금 새벽 세 시인데 뭐합니까?
배가 너무 고파.
내일 유도 시합 개최 있는 날 아닙니까?
한 오십 칼로리, 세 개에 오십 칼로리.
미쳤다, 미쳤다.
아, 진짜, 진짜 못 맞추면 안 되는데. 못 맞추면은 다음 카테고리 넘어가야 돼.
시합은 토요일인데 개최는 금요일에 있어요. 이게 바로 프로슈토 햄.
팔십일도 안 돼. 팔십 점 구백구십 그램. 팔십 점 구백.
오케이. 저희는 지금 진태티비와 함께 유도 competition을 가고 있습니다.
Competition 유도 토너먼트 대회.
따라딴딴딴 유도 대회. 자, 유도 토너먼트 대회 나가는 심정이 어떻습니까?
엄청 떨려.
오늘 한 판도 못 이기면 어떻게 할 거라고?
유도 때려칠 거야.
유도 때려친다고?
아, 근데 오늘 솔직히 이거 설명해줘야지. 내가 내 카테고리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나보다 잘하는 애들 카테고리로 올라간 거.
지금 무슨 벨트죠?
지금 yellow belt인데, 뭐야, 노랑 벨트인데 지금 brown belt,
노랑 벨트. 맞붙을 애들은 브라운 벨트.
brown belt 검은띠 말고 다.
경력이 지금 이 년째죠?
정확히 말하면 일 년 구 개월.
아, 그럼 브라운 벨트는 경력이 한 대략, 아, 그러면은 경력 이 년 대 구 년의 경기를 곧 보러 가게 됩니다.
구 년. 이게 근데, 이게 근데 기-, 그걸 수도 있어.
따라딴딴딴.
뭐야, 함정. 애들이 긴장을 풀 거야. 나랑 하는 애들은. 노란 벨트인데. 그때 내가 싹 이렇게 딱, 어? 안다리 후리기로. 응? 거폭티비가 알려준 다리 떼어 돌리기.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거폭티비에게 한마디.
거폭티비에게?
어.
아니, 거폭티비 항상 제가 잘 보고 있고 되게 존경한다고.
나는 거폭티비가 재밌다, 아니면 한판티비가 더 재밌다.
와, 그건 어렵다. 진짜 어렵다.
빨리, 하나, 둘, 셋.
거폭.
자, 거폭?
아, 이거 깨 거폭이 재밌긴 하지 솔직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나는 거폭티비를 보고 더 많이 배운다. 한판티비를 보고 더 많이 배운다.
배우는 거?
하나, 둘, 셋.
배우는 건 한판. 왜냐면 한판 티비는 약간 좀 skillful해.
한판티비 아니면 한판티비 vs 민호티비. 하나, 둘, 셋.
민호, 민호 티비는 잘 안 올라와, 뭐가.
어, 그럼 한판티비.
음.
구독은 한판티비 했습니까? 거폭티비 했습니까?
다 했, 다 했어, 다 했어.
아, 그런데,
댓글 단 거는 거폭티비 달았어.
아, 국대보다 거폭.
아니야, 거폭도 국제 상비, 상비군이야. 거폭은 일단 나랑 동갑이라서 동질감이 있지.
아, 아유.
아, 근데 조준호도, 조준호, 조준현도 나랑 동갑이구나. 걔도 팔, 팔십팔인가 팔십칠일걸?
와, 하지만 국대, 아, 이 한판티비가 보면 좀 마음이 섭섭하겠습니다.
근데 한판티비, 요번에 한판티비로 내가 그거 공부했잖아, 타이오토시. 그거랑, 어, 타, 타이오토시랑,
타이어토시. 하여튼, 유도는 무조건 일본어로 하는 친일파.
아니 일본 일본 무예인데 당연히 일본 말로 하지. 그러면은
너네는 일본 국기 있잖아.
너네가 누구야?
너네 도장 없다고?
일본 국기 없어. 없어.
없어?
어. 근데 대회장은 있더라 씨.
어.
아 그건 좀 그렇더라. 내가 그 메달 수여할 때 약간 옛날에 그 마라토너처럼 고개 숙이고 있게.
어. 아니 근데 당연히 태권 도장에도 태극기가 다 있잖아, 외국 애들도.
아 근데 약간 한국인의 정서가 지금 음. 안 맞으니까. 오조 요로시쿠 오네가시마시다.
오늘의 쓸 기술.
일 번 기술은 오소토가리, 두 번째는 타이오토시, 세 번째 세우나기.
어, 오케이. 요거는 설명은 설명 필요 없고 나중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뭔지 알아? 아니 세 개 다 못 쓰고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진태TV 준비됐습니까?
어.
진태TV, 그는 오늘 밴쿠버 에보츠포드라는 동네에서 유도 시합을 갖게 됩니다. 유도 경력 이 년 차인 노랑벨트. 그는 오늘 과연 금메달을 딸 수 있을까요? 동메달이라도 딸 수 있을까요? 힘차게 뛰어가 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진태티비는 군대를 가지 않았군요.
시도했지만 실패하고. 화이팅! 쉽사리 김치 좀 내주지 않.
버텨 버텨. 어?
순식간이라서 기억도 안 나. Are you leaving?
Now, yeah, yeah.
Okay. Yeah, I'll see you on Tuesday.
Good job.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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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right.
See you later.
Good to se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한판 이겨서 기분.